조던 피터슨의 유명한 명언이 있죠. 세상 탓하기 전에 방부터 정리해라. 이 외에도 성공한 많은 사람들이 이불 정리부터 해라, 책상 정리부터 해라, 이런 류의 말을 많이 했는데요. 뭔가 뜨끔하긴 한데 왜 저렇게 정리에 집착하는 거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사실 성공한 사람들이 한 얘기니까 그냥 실천하면 되는데 그래도 이유가 궁금하니까 제가 생각한 지금 당장 방정리부터 해야 하는 세 가지 이유를 설명해 볼게요. 첫째, 미래의 나에 대한 배려다. 저는 정말 정리와 거리가 먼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은 배가 너무 고파서 빨리 밥 먹어야겠다고 생각하면서 집에 들어왔는데 설거지가 쌓여 있어서 밥 먹을 그릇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설거지를 하지 않은 나 자신에게 정말 짜증났어요. 정리를 하지 않는 것은 지금 편하자고 미래의 나에게 일을 밀어놓는 건데 남이 나한테 이런 행동을 한다고 생각해보면 정말 무례한 행동이 따로 없죠. 이렇게 미래의 자신에게 계속해서 무례하게 대한다면 끌어당김의 법칙이 계속해서 무례한 대우를 받게 끌어당길 거예요. 결국 밖에 나가서도 무례한 행동을 당하게 될 거예요. 내가 나에게 무례하게 대하는데 남에게 배려를 기대할 순 없겠죠. 방을 정리하는 것은 미래의 자신이 편안하게 지내라고 배려하는 건데요. 이렇게 자신이 자신을 배려함으로써 밖에 나가서도 배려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어디서나 배려받는 부자의 삶을 살게 되는 거죠. 둘째, 엉킨 실타래를 푸는 시작점이다. 어지러져 있는 집을 보면 어디서부터 정리해야 할지 엄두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시작도 안 하게 되는 거죠. 그럼 일단 방에서 이불 정리만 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요즘은 침대에서 자니까 이불을 잘 펴주고 베개를 예쁘게 올려주면 끝나요. 일 분이면 되니까 기상 알람이 일곱 시면 여섯 시 오십구 분으로 맞춰놓으면 돼요. 일 분을 투자하면 퇴근하고 집에 와서 기분 좋게 잠자리에 들 수 있어요. 이렇게 침대가 항상 정리돼 있으면 서서히 정리 안 된 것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침대 옆에 있는 옷장을 정리하고 싶어지고 옷장 옆에 있는 책상을 순차적으로 정리하게 되죠. 정리된 침대가 주는 좋은 감정이 계속해서 주변을 정리하게 만들어요. 더 나아가서 회사에서도 업무 리스트를 정리해서 차분하게 일처리하게 되고 내 머릿속 생각들도 정리하게 되면서 목표가 뚜렷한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복잡했던 것들이 뚜렷해지면서 방향성이 강해지고 부자로 가는데 가속도가 붙을 거예요. 엉킨 실타래도 가장 끝부터 차근차근 풀어나가면 어느새 다 풀리게 돼요. 복잡한 인생을 푸는 그 시작이 방정리예요.
셋째, 항상 준비된 사람이 된다. 저는 원래 약속 시간에 항상 늦는 사람이었어요. 준비해서 밖에 나오면 항상 빠뜨린 게 있어서 다시 집에 들어가서 가져오는데 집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으니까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한참을 찾다가 어떻게 찾아서 허겁지겁 출발하고 뛰어가서 버스를 바로 탔는데 타고 보니 다른 방향으로 가는 버스고 그랬어요. 또 항상 조급하고 미안한 마음으로 상대방을 만나니까 서로 백 퍼센트의 시너지가 안 나오게 되죠. 이게 정리하는 습관이 들고 나서 완전히 바뀌었어요. 정해진 규칙대로 집을 정리해 놓으면서 외출하기 전 일정한 동선의 루틴이 만들어지니까 빠뜨린 것 없이 잘 준비하게 되고 물건의 위치도 정해져 있으니까 바로바로 찾을 수 있었죠. 그렇게 여유 시간이 생겨서 나가기 전에 버스 도착 시간을 어플로 확인하고 여유있게 잘 타고 갈 수 있었죠. 이렇게 여유롭게 만나면 평온한 마음으로 상대방에게 온전히 집중할 수 있게 됐어요. 정리는 미래의 내가 어떠한 행동을 편하고 신속하게 할 수 있도록 시간적 여유가 있는 현재 시간에 준비해주는 거예요. 이것이 미래를 대비하는 습관을 들게 해주는데 이 습관이 불현듯 찾아온 기회를 잡을 수 있게 해줘요. 예를 들면 평소 존경하는 사람과 우연찮게 대화의 기회가 주어졌을 때 평소 정리해놓았던 자신의 포트폴리오와 뚜렷한 포부를 잘 전달한다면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주면서 그분과 일할 기회를 얻을 수도 있고 그게 아니더라도 훗날 어떤 도움받을 수 있는 일이 생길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영상이 끝나면 바로 침대 정리부터 해보세요. 인생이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요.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모두 백억 법시다.